그러니 될 때까지 끝까지 포기치 말고 계속 기도해야 됩니다. 근데 아유, 저는 아무리 기도해도 안 됩니다. 저는 운이 없나 봐요. 하나님이 저는 예뻐하지 않나 봐요. 하며 낙심될 때가 있죠. 여러분, 그런 적이 있었습니까? 저는 솔직히 되게 많습니다. 기도 이거 해야 되나 정말. 기도해서 되는 것보다 안 되는 게 더 많고. 그래서 아무리 기도해도 안 됩니다. 저는 운이 없나 봅니다. 저는 뭐 하나님 예뻐하지 않나 봅니다. 제가 뭐 잘못한 게 있나 봅니다. 하고 낙심할 때가 있는데, 그러나 그것은 사실이 아닙니다. 어느 때는 더 잘 되게 해주시려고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되기도 합니다. 또 다른 방법으로, 더 좋은 방법으로 해주기 위해서 하나님이 때를 늦추시기도 합니다. 그러니 낙심 말고 기도하면 끝까지 기도해야 됩니다. 사랑의 하나님은 지난날에 우리를 죽음에서 살려주셨고 죄를 용서해 주시고 자유케 해 주셨습니다. 그와 같이 그렇게 앞으로도 영원토록 그러하십니다. 그러므로 우리만, 나만, 우리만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가면, 끝까지 행하면 어떤 상황 속에서도 승리합니다. 그러므로 끝까지 해야 구원을 얻는다. 이 말은 우리들에게 주시는 축복의 말씀입니다. 믿습니까? 반면에 사탄과 또 돌이키지 않는 악은 끝까지 할 자격자가 못 됩니다. 사망권에 속한 자들은 항상 끝까지 못하고 사탄도 끝까지 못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끝까지만 하면 절대로 사탄 마귀가 우리를 이길 수 없다는 것입니다. 근데 끝까지 하지 않으면 굉장한 접전이 일어나고 또 질 수도 있습니다. 하나님과 주 그리스도에 속한 자들이 사명자와 함께 끝까지 하는 권세를 받았으니까 우리가 이 권세를 가지고 끝까지 해야 됩니다. 자, 끝까지, 끝까지, 끝까지 하자. 이것을 확실하게 우리 뇌에 인식해야 되겠습니다.